네. 안녕하세요, 윤상원입니다. 네, 오늘 보여드릴 요괴메달은 어 오늘은 칙칙하잔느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번에 이무기 보여드렸었는데, 네, 저 오늘 요괴워치를 샀습니다. 그래서 어, 이무기 소리 들려드리겠습니다. 이무기 소환.
뽀로롱 소환! 뽀로롱 뽀로롱 메롱메롱 하지롱. 이무기.
네, 이렇게 소리가 나오는데 이렇게 나옵니다.
이무기.
요괴워치 사용하시는 건 거의 다 아시는, 아시는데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여기를 누르면 창이 열리고 여기를 꾹 누르면 라이트가 나옵니다.
이무기.
보라색으로. 그리고 여기를 한 번 더 누르면 이름이 나옵니다.
이무기.
요괴메달 뺀 상태에서 누르면 아무 소리도 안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 샀을 때 여기 전원이 꺼져 있는데 그거 고장난 것처럼 생각하지 마시고 여기로 하면은 이런 소리가 납니다. 네. 이무기는 큐알하고 패턴 보여드렸고요. 자, 그 다음 칙칙하잔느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 번이고 여기 영어 써있네요. 불쾌족입니다. 네, 큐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큐알은 이렇게 되어 있고 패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clears throat> 칙칙하잔느 들어볼게요.
불쾌 소환! 칙칙하잔 봉주.
네, 봉지루라고 하는 것 같네요. 칙칙하잖아.
칙칙하잔.
네, 이렇게 나오고요.
칙칙하잔.
네. 어, 정품에는 여기 영어가 써있고 뒤에 큐알, 큐알도 있는데 짝퉁에는 없더라고요. 네, 제가 사파인형 짝퉁을 개조해가지고 루빈형이나, 루빈형을 만들었는데 도깨기도 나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레전드 소환!
도깨기 아니면 얼짱견이 나올 수도 있어요.
얼짱견.
네, 얼짱견이 나왔네요. 네, 여기에 이렇게 패턴, 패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제가 이렇게 한번 해, 이렇게 많이 해봤는데 도깨비 나온 적도 있고요. 원주는 루비냥 나온 적도 있더라고요. 네, 이따가 한번 해, 하고 해볼까요?
레전드 소환.
레전드 나오네요.
도깨비.
네, 이번엔 도깨비가 나왔습니다. 도깨비 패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이걸 여기로 옮기면 사파인양이 나왔고요. 어, 여기 맨 끝으로 옮기겠습니다. 아무 소리도 안 나네요.
그게 아니야. 그게 아니야.
이건 안 나오고요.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무 소리도 안 납니다. 루비냥 나왔었는데 안 나오네요. 네, 루비냥은 그만두고 참고하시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그게 아니야. 레전드 소환.